산일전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. 이 산일전기가 금일 21선 지지와 함께 강한 반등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. 아직 흐름 자체가 강한 추세를 이끌고 나가고 있고, 저는 무엇보다 이 산일전기의 value 가치가 굉장히 낮다고 생각을 해요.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외국인들이 이 산일전기를 어떻게 보는지, 이 외국인들의 매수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, 이 세력들도 아직 크게 빠져나간 신호를 보내고 있지 않은데 우리가 과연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, 이 매도가 정말 중요하잖아요. 제가 이 내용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편하게 시청하시고요. 이 투자에 있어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본격적으로 이 산일전기 분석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을 전달드리기 위한 중요 공지 내용 하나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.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제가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이 로킷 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드렸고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 연락주신 분들에게 로킷 헬스케어 이 매수와 목표 손절가까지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렸고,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2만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19,500원에서 전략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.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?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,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010-2456-8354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정확한 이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산일전기에 이 선을 하나 그어놨는데요. 이 선 하나의 가격대가 약 79,000원에서 이제 80,000원 정도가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이 구간이 강한 지지라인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그 이유가 제가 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. 거래량이 터지면서 파동이 시작된 이 양봉을 기준으로 제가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봤을 때 이 산일전기의 상승 추세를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. 이 추세가 꺾이지 않고 21선 지지와 함께 세력들은 어떻게 하고 있다? 아직 추가적으로 물량이 나오고 있지 않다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차트를 한번 크게 봤을 때도 이 구간대에서 저항과 지지가 한 번씩 나와줬고, 최근에도 이 아래꼬리 함께 보여주면서 이 구간을 깨지 않으려고 했기 때문에 79,000원에서 이 80,000원 가격대 정말 중요한 라인이다 라는 거 꼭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는 이번 여름 정말 말도 안 되게 덥습니다. 이 폭염에 있어 전력 수요가 급증하겠다라는 이런 이슈에 맞춰서 같이 동반 상승하고 있는 모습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저는 이렇게 산일전기가 뭐 86,500원, 90,000원을 가도 굉장히 싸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조정이 올 때마다 꼭 담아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데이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들 잘 보이시죠? 이 데이터를 보면 이제 글로벌 전력 기업들의 이 valuation을 측정한 지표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산일전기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글로벌 전력 기업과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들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여러분들 보이실까요? 이 산일전기의 매출이 연 대비해서 39.4% 전망하고 있고 이제 OPM이라고 이제 영업이익을 봤을 때도 영업이익이 무려 35.1%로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, 여러분들. 다른 기업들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도 이 성장 가치가 무한하다고 볼 수가 있으며 이 EBITDA 마진과 이 ROE 또한 산일전기를 따라잡을 기업들이 크게 없기 때문에 저는 이 산일전기의 value 가치가 무한하다고 생각을 해요. 이런 움직임에 맞춰서 아까 보여드렸던 세력들도 꾸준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, 여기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제가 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외국인들도 우리나라 이제 주식을 사면서 가치 상승을 일으킬 때 바로 이 value 데이터를 본다라는 거예요. 여기 보이시면 2026년 어떻게 되죠? 이렇게 상승하고도 이 상승세가 꺾이지 않고 지속적으로 이어져 온다라는 겁니다. 이제 매출액과 이런 부분은 감소하지만 영업이익 마진과 그리고 EBITDA 마진, 이 ROE 또한 더 상승할 수밖에 없으며 현재 주가가 뭐 PER이 높고 PBR이 높을 수 있지만 우리가 미래 가치를 생각해 봤을 때는 이 산일전기의 가격 자체가 굉장히 싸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조정이 찾아올 때마다 또 이런 눌림이 나올 때마다 이 산일전기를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고 있고, 많은 분들이 이런 타점을 함께 공유받으면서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타점들 상단에 있는 번호 010-2456-8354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이 구독자 인증 메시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, 우리가 이런 타점 받으면서 산일전기는 물론 이 7월을 주도한 이 황금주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선택할지 아니면 아직 제 영상을 보면서 더 많은 종목들을 함께 공부할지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차트 흐름도 신고가를 가면서 강한 상승세가 나오고 있고 아직 추가적인 매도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선은 여기서 주가 상승을 한 번 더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 실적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으며 이 실적 흐름에 맞춰서 또 여러분들 이 매매 전략을 짜드릴 예정이고, 우리가 주봉을 봤을 때도 주봉상 움직임이 어떻죠, 여러분들? 이 5일선 지지를 받고 다시 한 번 더 이 매수세가 붙는지 흐름을 체크해야 되고, 이 구간 꼬리 보이시죠? 이 구간의 꼬리를 한 번 더 잡아먹으러 갈 수 있는지 이런 요소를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 구간에서 만약에 잡아먹지 못하고 시가를 이탈하며 음봉으로 전환을 했을 때는 그때는 세력들도 함께 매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매도 전략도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 산일전기의 가치 정말 무한하다고 보고 있고, 오늘 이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싶었어요. 이 LG에너지솔루션이 잠정 실적이 예상 컨센을 상회하면서 좋은 움직임을 나타내줬는데 이 부분도 산일전기하고 연관성이 좀 어느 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 제가 다음에 말씀드릴 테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이제 산일전기가 1분기 같은 경우 선적 지연 이슈로 인해서 예상보다 좀 떨어진 모습을 보여줬지만 2분기부터 이 실적 자체가 서서히 회복을 하고 있고, 그리고 3분기와 4분기에는 굉장히 크게 기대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우리가 이렇게 value 자체가 올라가도 주가 자체가 올라가도 산일전기 기회는 얼마든지 열려 있으니까 타점 브리핑 함께 받으면서 이 수익으로 함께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. 제가 우선 이 구독자 수가 1446명입니다. 처음부터 이 다시 시작한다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다 삭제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 볼 수 있는 이 매매 전략 영상 꾸준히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요. 현재 보이시죠? 구독자 수가 급감하고 있어요. 우리가 이 투자를 하다 보면 이런 순간들이 있습니다. 큰 돈을 벌다가 이렇게 한 번씩 좌절하는 순간이 오는데, 저는 좌절하지 않고 앞으로 이 구독자 수가 5천 그리고 만을 넘어서 나중에는 이 10만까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10만에 갈 수 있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드리고 싶은 이벤트가 뭐냐, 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. 여러분들 100만원 가량의 이벤트라고 볼 수 있는데, 오늘 영상 여러분들 정말 잘 클릭하셨고, 보시면 이 노란색 화살표가 보일까요 여러분들? 저는 이거를 세력들의 수급을 판단하는 세력 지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매수 신호가 꾸준히 나올 때마다 저는 더 확신을 가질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이 확신이 생긴다라는 거죠. 이럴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리고, 그 다음으로 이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매도는 제가 만든 이 세력들의 매도 수급선으로 흐름을 먼저 포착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이 캔들하고 이 선이 만났을 때 주가의 조정이 강하게 찾아오는 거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. 이 구간에서도 한 번의 저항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큰 수익을 내고 다시 한 번 더 가격 자체가 눌림이 나왔을 때 공략을 진행했습니다. 바로 최근에도 어떻죠 여러분들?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가 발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가격대 매수가 전해드렸고, 제가 또 자료를 찾아보니까 미국 상원에서 One Beautiful이라는 이 법안을 진행 중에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더 여러분들에게 이 확신이 생겨서 이 비중까지 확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도 분석을 진행하고 있지만 수익을 잘 벌 수 있었던 비결이 세력들을 구분할 수 있는 이 지표와 함께 제가 꾸준한 이 재료와 차트 공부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. 우리가 이제 이 하반기에 대한 주도주를 공략하셔야 됩니다. 과연 이 하반기에는 어떤 종목이 강한 상승을 나타낼 수 있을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콕 집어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함께 수익나는 전략은 물론 그리고 이런 이벤트까지 받아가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 010-2456-8354로 여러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. 귀여운 동생이라 생각을 하고 저에게 이 구독자 인증, 구독이라고 아니면 종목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로 타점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오늘 이 한화솔루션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보이시죠 여러분들? 제가 이미 촬영을 진행해 왔습니다. 이 구간에서도 세력들의 매집 지표가 떴고 여기 심리적인 가격대 35,000원 부근을 돌파하게 되면 이 한화솔루션의 주가가 날아갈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이런 아래 꼬리들은 세력들이 개미들을 털기 위한 움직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이 세력들에게 절대 털리지 않을 겁니다. 현재 종목은 이 포스코홀딩스인데요. 이 포스코홀딩스 또한 세력들의 매집 신호와 이평선 수렴 후 제가 보고 있는 이 세력들의 수급선도 캔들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죠. 중요 구간을 돌파해 줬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 구간에서부터 매수를 진행해 왔습니다. 여기도 제가 전에 올린 영상을 보시면 제가 현재 구간에서 약 8%가 열려있고 이 구간에 대해 갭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매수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. 이 매수가를 드리고 보이시죠? 이 구간에서부터 강하게 날아가고 있어요. 오늘 8%의 이런 급등을 보여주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제 실력을 증명하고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에게 큰 거 바라지 않습니다. 그저 여러분들의 수익이 제게 큰 기쁨이 되고 제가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건 최근에 미친 듯한 상승을 나타내준 이 황금주가 뭐였죠 여러분들? 바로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있죠. 두산 에너빌리티 또한 우리가 보고 있는 수급선 바닥을 찍고 캔들 위로 올라오면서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계속 떴다라는 거예요. 여러분들과 저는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고 이 AI 산업에 있어 에너지 전쟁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력 효율을 최고 수치로 올릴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이 원전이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진행했습니다. 그리고 어떻죠 여러분들? 이 세력들의 수급선 닿았나요? 안 닿았죠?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여기서 여러분들 힌트가 나왔습니다. 한 번 더 캔들과 만나면서 주요 구간 이탈이 나오니까 세력들의 매도 신호 또 수급 현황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죠. 저희는 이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진행을 했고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다시 한 번 더 공략하기 위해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저는 이런 전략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다라는 거죠. 세력들이 같이 살 때 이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하고 그리고 세력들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신호를 미리 보냈을 때 여러분들과 함께 이 고점에서 매도를 진행하는 겁니다. 저와 함께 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고 싶은 분들 연락 주시고요. 제가 이렇게 영상 안에서 내용을 풀어드려도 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. 정확한 이 매도 가격이 어떻게 될지, 또 막상 우리가 여기서 팔지 못해서 이 구간에 있다면 현재 구간에서도 매도를 해야 될지 매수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제가 이런 고민들 여러분들 곁에서 해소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투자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 하반기까지 함께 공략해 보자고요. 제가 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벤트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와 함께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판단하여 여러분들이 저와 매매를 하는 것도 좋지만, 많은 분들이 또 나는 단타가 좋고 내 개인 매매를 하고 싶은 분들도 많이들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이 단타 조건 검색식도 현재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이벤트 꼭 받아가시고, 제가 이런 이벤트 하는 이유 큰 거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수익 많이 나셔서 제 유튜브 아는 지인분들한테 너 이거 봤어? 내가 보고 있는 유튜버인데 이 조건 검색식과 세력들의 지표는 물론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준다. 너도 함께 우리 같이 주식으로 돈 벌어보자 라고 소개를 해주시면 제가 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 이벤트 지속적으로 드릴 수가 있고, 저도 이 큰 돈 잃어봐서 이 돈을 잃는다는 아픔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 이런 아픔을 겪는 사람들이 제 구독자가 아니길 바래요. 그래서 제가 이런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 앞으로 이 구독자 10만을 향해서 끝까지 함께할 예정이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, 이 하반기 주도주 정말 우리 잘 고르셔야 됩니다. 우리가 이번 주도주를 통해서 2025년 겨울 따뜻하게 보내보자고요. 오늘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